파이썬에서 랜덤하게 숫자를 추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random sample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Random sample을 사용하면 로또 번호를 추출하거나 이벤트 당첨자를 추첨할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Random sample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random이라는 모듈을 import 해와야 되는데요. 모듈이 무엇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미리 만들어져 있는 함수를 모아서 묶어 놓은 것을 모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랜덤 모듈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뭔가 랜덤된 것을 만들 때 사용할 수 있는 함수들이 모아져 있습니다. 이 샘플이라는 함수도 마찬가지인데요. 여기 위에 보이는 것처럼 import random이라고 적어주시면 랜덤 모듈에 속해 있는 모든 함수를 사용하실 수 있고, 아래 보이는 대로 from random import sample 이렇게 적어주시면 랜덤 모듈에 있는 샘플 함수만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일단 지금 예제에서는 아랫줄은 지우고 위에 import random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에 앞서 저는 단순히 그냥 알파벳이 나열되어 있는 리스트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뭐 리스트는 아무렇게나 만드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에 random sample을 적용해보면 random sample 그리고 리스트명을 넣어주고 몇 개를 뽑을 것이냐, 그러니까 몇 개를 추출해낼 것이냐를 적어야 되는데 일단 한번 3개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이 i라는 리스트에서 3개의 값을 추출해낸다라는 건데요. 그러면 출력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L, G, B 이렇게 3개가 추출되었죠. 뭐 순서대로는 아닙니다. 알파벳 순서대로 나오는 건 아니고 정말 랜덤이기 때문에 뭐 뒤에 있는 걸 먼저 추출하고 앞에 중간에 있는 걸 추출하고 앞에 있는 걸 추출하고 뭐 이렇게 아무렇게나 될 수 있는 거죠. 지금은 또 값이 달라졌죠. 아까 B였던 게 C가 되었고 우연히도 두 개는 같게 나왔네요. 지금 또 이렇게 값이 바뀌었습니다. 이게 바로 random sample의 기본적인 사용법인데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로또 번호를 추출하려고 하면 여기에 이 i 대신에 리스트명 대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range 1부터 47, 이 3은 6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로또 번호가 1부터 46 중에 6개를 뽑아내는 거잖아요. 여기서 1에서 47은 1부터 시작해서 47 직전 46까지의 범위에서 6개를 뽑아낸다는 겁니다. 이 range에 대한 것은 제가 다른 강의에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이렇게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한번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숫자 6개가 랜덤으로 추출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보면 또 다른 숫자가 이렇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로또 번호 추출기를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숫자를 넣으면은 로또 번호 추출을 하실 수 있고, 처음에 했던 것처럼 뭐 리스트를 하나 만들고 거기에 지금처럼 알파벳이 아니라 뭐 사람 이름이나 뭐 아이디 등을 넣어가지고 만들게 되면 이벤트 당첨자를 뽑을 때 사용하실 수 있겠죠. 뭐 이벤트 당첨자를 뭐 10명을 뽑는다 하면은 숫자가 10이 되면 되는 거고, 2명이면 2, 이런 식으로 하면은 랜덤하게, 아주 랜덤하고 공정하게 이벤트 당첨자를 추첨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랜덤한 값을 원하는 개수만큼 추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random sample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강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